십 초 동안 영 점 사 암페어가 흐른 거잖아요.
네.
그러면 일단 전하량을 총 그 구할게요. Q를. 아, 아니, 콜, 어, 쿨롬을 구할게요. 그러면 십 곱하기 영 점 사잖아요.
네.
그러면 전하량은 일단 사예요. 사 쿨롬이에요.
네네.
그러면 그 전자의 개수는 일단 일 쿨롬당은 육 점 이오, 육 점 이오 곱하기 십에 십팔 개가 이동하잖아요.
네.
근데 여기다 또 사를 더해요. 사 쿨롬을 더해요.
더예요?
아, 고- 아니, 곱해요.
네.
그러면 값이 몇이 되냐면, 잠깐만, 계산 좀 할게요. 이거는 빨리.
네.
예, 이십오가 되거든요. 이십오 곱하기 십에 십팔이거든요.
네.
여기서 십을 준 거예요. 그러면 이 점 오, 십을 나누니까 이 점 오. 얘는 더, 사, 더 십을 곱하니까 십에 십, 십에 십구 제곱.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